세상에서 가장 강한 동물 과연 누구일까요? 힘의 세계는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오늘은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동물들을 살펴보며 그들의 놀라운 힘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딱정벌레입니다. 이 작은 곤충은 자기 몸무게의 팔백오십 배에 달하는 무게를 들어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는 마치 사람이 육십 톤이 넘는 물체를 드는 것과 같은 엄청난 힘입니다. 다음은 아프리카 코끼리입니다. 육상 동물 중 가장 큰 코끼리는 최대 구 톤의 무게를 자랑하며 뼈와 근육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몸집은 엄청난 힘을 낼 수 있게 합니다. 코끼리는 나무를 뿌리째 뽑거나 코로 삼백 킬로그램 넘는 물체를 들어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. 세 번째는 곰입니다. 특히 북극곰은 육상 포유류 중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동물 중 하나로 꼽힙니다. 북극곰은 자기 몸무게의 이 배에 달하는 물체를 들어 올릴 수 있으며 한 번의 발톱 공격으로 물개를 즉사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. 네 번째는 사자입니다. 동물의 왕이라는 별명답게 사자는 강력한 힘을 자랑합니다. 사자는 사냥 시 먹잇감을 넘어뜨리고 제압하는 데 필요한 힘을 가지고 있으며 자기 몸무게의 이 배가 넘는 먹이를 끌 수 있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고릴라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. 고릴라는 엄청난 근력을 가지고 있어 성인 남성의 사십구 배에 달하는 힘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. 고릴라는 팔굽혀펴기를 할 때 일 톤에 달하는 무게를 지탱할 수 있다고 하니 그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강한 동물들은 각자 다른 방식으로 놀라운 힘을 보여줍니다. 자연의 세계는 언제나 우리에게 경이로움을 선사하며 앞으로 또 어떤 강력한 동물들이 등장할지 기대됩니다.